전역한 지 3달이 됐어요? 그러니까 완전 오랜만이다. 와, 전역 축하드려요. 전역 대단하지. 대단하지. 나라를 지키고 왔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제 영상 봐주고 있었다니 너무 고맙다. 와, 내가 방송을 오래 하니까 전역한 사람도 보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방송 시작하고 나서 전역한 사람 이제 두 번째 봤어. 잠잘 때 리온이 영상이 짱이죠. 고마워요. 좀 있으면 애기 돌잔치도 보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애기 돌잔치는 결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가능하겠어요, 여러분? 응, 결혼부터 해야지 돌잔치지. <laughs> 누군가는 하겠지. 그러니까 누군가는 하겠지. 내가 제일 먼저 결혼할 거라고? 글쎄요. 전 못할 것 같아. 나는 이제 뭐, 나는 뭔가 연애 세포 죽은 것 같아. 리온이 결혼하면 투수들 끌고 갑니다. 스님이 할 거야. <laughs> 내 결혼식장에서 <laughs> 투수들 거기서 현실 돈에 합시다. <laughs> 내 결혼할 날이 올까? <laughs> 좋은 사람 나타나면 세포 되살아납니다. 그럴까요? 이러다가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중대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저를 오랫동안 봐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하신 분들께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렵지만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드디어 뭐 이렇게 <laughs> 진짜 같죠? <laughs> 진짜 같죠? <laughs> 긴가민가 했지? <laughs> 알고 보니 남친 있고, <laughs> 아, 있긴 뭐가 있어 개예뻐. 맨날 막 <laughs> 내가 남친이 있으면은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보면서 웃겠어요? <laughs> 남자친구 보면서 웃겠지?